안녕하세요. 와이엠애드 대표 유영우입니다. 오늘은 이 문제의 계약서를 가지고 왔는데요. 제가 이 계약서를 공개를 하진 못하지만 지금 보면 문제가 많습니다. 저희 광고주분님께서 아마 사기를 당한 것 같다고 하시면서 저희 광고대행사를 찾아오셨어요. 내용을 들어보니 네이버에 업체 등록을 하고 바로 전화가 왔는데 네이버 측에서 전화를 한 것처럼 광고를 이제 장기로 싸게 맡아주겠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서 3년 약정을 걸고 돈을 입금을 했습니다. 지금 돈을 입금을 한 상태고, 알고 봤더니 이 업체가 제대로 된 업체가 아니고 검색해도 잘 안 나오고 그리고 사기를 치는 업체인 것 같다 하시면서 저희한테 왔고요. 막상 진행을 해보니 한 달도 안 됐는데 연락도 잘 안 되고 마케팅도 제대로 안 되는 그런 업체입니다. 그리고 이런 업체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저희 마케팅 업체를 먹칠을 하는 이런 사기성 영업을 하는 업체들이 많은데 이 업체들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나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로는 먼저 전화가 오는 업체들, 물론 괜찮은 업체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광고를 잘 해서 성과를 내는 업체들은 굳이 전화를 밖으로 할 필요가 없어요. 알아서 상담 문의가 들어오고 지인 추천을 통해서 계속 새로운 업체들이 생기다 보니까 굳이 영업사원을 뽑아서 밖으로 전화 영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래서 먼저 전화가 오는 업체들은 조금 피하시고 의심을 한번 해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, 이 광고 계약서를 작성하게 되시잖아요. 그때 이 계약서를 잘 보셔야 됩니다. 계약서에 보면은 약정을 거는 업체들이 있어요. 이 약정이라 함은 예를 들어서 1년 장기 계약을 하는데 그 중간에 해지를 하게 되면 우리가 전부 다 돌려줄 수 없다, 이런 식의 광고 계약서를 맺게 되는 건데요. 이런 업체들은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. 장기 계약을 하고 약정을 거는 이유가 보통 짧게 1개월에서 3개월 계약을 하게 되면은 재계약이 잘 안 이루어지기 때문인데요. 재계약을 잘 안 이루어지니까 그냥 아예 처음부터 길게 계약을 잡아서 단물만 쪽 빨아먹는 그런 형식의 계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6개월 이상에서 1년, 길게는 3년까지도 있는데 이런 장기 계약은 우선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왜냐면은 중간에 마케팅이 잘 안 돼도 환불을 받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. 그래서 실력 있는 업체들은 장기 계약을 애초에 하지 않는다. 이 점 한번 확인을 잘 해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레퍼런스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.
이 레퍼런스는 광고업체 찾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떤 업체와 함께 일을 했는지, 그리고 어떤 성과를 냈는지, 이런 것들을 좋은 광고 대행사들은 더 보여주려고 안달이 난단 말이에요. 그런데 어떤 레퍼런스가 있는지도 확인 제대로 안 하고 광고를 하게 되면 본인이 업장에 어떻게 광고를 해줄지 전혀 가늠을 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전에 어떤 광고들을 어떻게 진행했는지 잘 확인을 해보시고 본인의 광고 방식이나 본인의 광고랑 잘 결이 맞는지 확인을 반드시 하고 진행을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자, 그러면은 만약에라도 지금 장기 계약을 하셨는데 마케팅이 잘 안 되고 있으시다. 그럼 우선은 저희 와이엠애드에 좀 전화를 주시고요. 저희가 그 돈을 100% 다 받아낼 수 있다 장담은 못하지만 저희도 광고 대행사를 하는 입장으로서 계약서를 같이 한번 검토해보고 어떻게 해결을 해나갈 수 있을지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세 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먼저 전화가 오는 업체를 조심해라. 두 번째, 약정 조항이 있다면 무조건 피하자. 세 번째, 이 광고 대행사가 이전에 진행했던 광고 레퍼런스를 반드시 확인하자. 이렇게 세 가지고요. 우선 이번 건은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픕니다. 이렇게 좀 광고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거나 아니면 업장을 차린 지 얼마 안 되셔서 정신 없을 때 네이버 뭐 공식에서 진행을 해주는 건가 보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고 이런 수법에 넘어가는 분들이 계신데요. 좋은 업체를 선정하셔서 이런 사기성 계약서에 계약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저희는 대기업과 소상공인 그리고 전문직까지도 다 맡아서 광고를 해드리고 있으니 광고 측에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매주 유튜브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. 본인이 직접 광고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, 그리고 또 기업에 있는 이제 마케터분들, 마케팅에 관련해서 도움이 되는 정보를 많이 업로드할 예정이니까요. 잠시 시간 내서 봐주시면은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, 댓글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